이분들은 어, 어, <clears throat> 닭띠 본연의 내 자리가 불안정했던 분들이 있어요.
네.
근 삼, 사 년 동안.
네.
근데 내 자리를 찾아간다 해.
오,
어, 그거는 이제 뒤바뀌는 거지.
좋게 바뀌는 거예요.
좋게 바뀌는 거예요, 이분들은.
어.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복자예요.
네, 선생님.
음.
이십사 년도
네.
힘들 것 같지만, 어, 진짜 이십사 년도 이 기회를 통해서 인생이 진짜 뒤바뀔 수 있다.
음. 음. 나. <laughs> 나.
나, 이를 말씀드린 나. <laughs> 나.
<laughs> 나. 뒤바뀔 수 있는 나이?
네.
음.
선생님, 선생님은 왜 그런 거예요?
그냥 내가 느낌에 그래. 그냥, 그냥 그럴 것 같아.
어, 보통 이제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일반인들이. 무당은 자기 점 자기가 보나요?
예, 보죠.
어.
어, 보는데 안 그랬으면 하지. 음, 안 그랬으면 하지.
음,
그러고 이제 그래서 아이 엊그저께 얘기했잖아. 아니, 얼마 전에 얘기했잖아. 동자가 홍수매기 한다고.
음,
<laughs> 홍수매기하고 삼지풀이 한다고.
음.
우리 엄마도 푸더. 우리 엄마도 삼 대 푸더.
아, 아, 네.
복다 엄마도 삼 대 푸디하고 홍수매기 해.
아, 네네네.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그거밖에 없고 맨날 일 년에 한 번씩 또 하다 보다 할머니 또, 또 진덕하고 하다나.
음, 맞습니다. 네.
그거 꼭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우리 엄마도 홍수매기 해. 우리 엄마도 하고 다 하거든.
음, 음,
그렇듯이 그런 것도 막아가는 거거든. 그래서 뭐 내 좀 내가 보죠.
음, 음.
어, 그래서 나는 나. 음.
그러면 이십사 년도 나이, 어, 어떤 쪽으로 좋게든 나쁘게든 인생이 뒤바뀐다.
음. 음. 음.
나이와 이유.
나이와 이유.
네.
이유가 분명히 있어야 되고 어떻게 바뀌느냐.
음,
갑자기 공무원 쪽으로 계시는 분들, 공직자 분들 중에
네. 네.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스물일곱이나 이제 준비하시는 분은 스물일곱일 거고, 지금 하고 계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서른다섯인데, 나오는 대로 말씀드릴 거야.
네. 음, 네. 음,
스물일곱 살이 준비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될 거야.
어,
백, 백이면 과반수 이상은 될 거야.
네.
더 될 거야.
네.
칠십, 팔십 퍼센트도 되겠다.
음,
어. 근데 지금 좀 아까 몇 살이라 그랬지?
서른다섯.
서른다섯. 이 서른다섯은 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승진? 뭐, 뭐, 이제 뭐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시겠지?
음, 음, 네.
이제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처음에 제일 먼저 나온 게 공직자분들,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그래서 그런 분들이 기운이 좋습니다.
네. 오,
응. 그리고 어, 또 이제 중간쯤에 마흔 살쯤에 있어야 되지 않겠어?
음,
마흔 살, 마흔 살. 아, 사십 대가 제일 힘든데, 우리 사십 대가 제일 중요하고 오십 대도 중요하겠지만 마흔 아홉, 여덟, 여덟, 아홉, 여덟, 여덟 이분들은 지금 여덟이 되는 거잖아?
네, 음, 네.
이분들은 아, 안 좋게 바뀔 수도 있어.
어, 지금까지 괜찮았는데,
어. 음, 마흔여덟이 되시는 분들
음, 음,
뱀띠야, 뱀띠. 좋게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안 좋게 되시는 분들이 또 공직자로 나오는데?
어,
내년에 뭐 있나?
네, 총선.
그치? 그거, 그게 있어서 그런가?
네.
그냥 그,
근데 워낙 뭐 요즘 나라가 시끄러우니까.
이런 말 해도 되, 되, 되죠? 뭐 상관없잖아.
네.
잘리는, 그러니까 안 좋게 변하는 거지.
아, 뭐 지방 발령이라든지,
어. 그쵸. 좀 안 좋은 곳으로 가신다든지, 뭐, 뭐가, 네.
어, 구조조정?
그렇지. 그런 걸 수도 있고, 이제 정권이 또 이제 뭐가 이제 또 있으니까, 바뀌니까, 그걸로 인해서 자꾸 공직자가 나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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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들이 조금, 조금이 아니고 많이 극과 극이다.
음,
좋은 사람은 완전 좋고 나쁜 사람은 완전 나쁘다. 근데 특히 공직자에 있으시는 분들이 좀 힘드실 것 같아.
음, 음,
그렇게 나오네요. 어차피 내가 뭐 뭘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근데 인생이 뒤바뀔 수 있다. 오십 대, 오십육 되실 거, 되실 분들.
어, 네,
오십육. 닭띠네? 기유생. 이분들은 어, 어, <clears throat> 닭띠 본연의 내 자리가 불안정했던 분들이 있어요.
음, 네, 네네.
근 삼, 사 년 동안. 근데 내 자리를 찾아간다 해.
오,
어, 그거는 이제 뒤바뀌는 거지.
좋게 바뀌는 거네요.
좋게 바뀌는 거예요, 이분들은.
어,
어, 그래서 내가 찾았을 때 이제 좀 안심을 할 수 있는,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는 그런 분들, 어, 있고, 그리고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나가고 후년에 들어오는 해묘미가, 해묘미 중에서
음, 음, 오, 해명이, 음,
특히 돼지띠가
네,
많이 안 좋을 거야. 전반적으로. 음, 언제 나이대?
음,
삼, 사십 대 나이대가 제일 중요한 나이잖아.
네,
그 다가오는 삼재로 인해서 그 후반쯤에, 후반쯤에 추석 좀 지나고야.
음,
그러니까 그 전에 뭔가 단디 단도리를 하실 부분들을 하시고, 어, 준비하실 게 있으면 준비를 하셔야 된다.
음, 맞아요. 음, 음,
괜히 시끄러워. 우리 돼지띠 분들이 막 그 원래 그 막 그 막 큰 이동 변동이 막 있으려면 크게 있고 아니면 아니시긴 한데 특히 돼지띠가 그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준비를 좀 철저히 하시는 게 좋겠어.
삼, 사십 대 되시면 을해생하고 계해생이네요.
그렇지.
네.
음, 그분들 어, 제일 중요할 때네. 어, 어, 그분들이 준비를 하시고 오십 대.
음.
그러니까 돼지띠는 전, 돼지띠는 전반적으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 들어오는 삼재를 조금 대비를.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 해놔야겠네요, 준비를.
어, 그러니까는 뭐 드, 들어올 삼재 때문에 뭐 다른 걸 준비해라 마라 이거보다는 내가 인생의 전반점, 전반으로 있어서 이동 변동이 나쁘게도 들어올 수 있고 좋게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두루뭉술이 같지만 이제 그 이동 변동이라는 거가 확연하게 내가 아 이거 말하나 보다 하실 때가 있, 됐어.
음. 네.
이제 음력으로 십이월 달이 되면 더 구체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는 이제 아 뭘 말하는지 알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